자, 지금 시간이 2022년 4월 26일 화요일 오후 11시 20분입니다. 자, 이번 동영상은 제가 이제 최저가 모드랑 최고가 모드를 설명하기 위해서 자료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5개의 상품이 있어요. 하나는 코덱스 레버리지, 그 다음에 코스피 200 지수, 그 다음에 선물지수, 곱버스, 코스피 지수. 왜 이 5 상품을 모두 보여드리느냐? 이게 다 연결이 돼 있어요. 예, 이 전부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일단 먼저 코덱스 레버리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코덱스 레버리지는 최저점이 18,360원이고 현재가가 18,680원이에요. 그러니까 320원 정도 차이가 있는 거죠. 이걸 퍼센트지로 나누면 1.71%입니다. 1.71%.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있어요. 코덱스 레버리지는 지수의 2배죠. 2배. 2배이기 때문에 실제로 지수로 따지면 0.86% 차이가 나는 겁니다. 따라서 지금 지수에서 0.86%가 빠지면 코덱스 레버리지는 지난달 저가를 깨게 됩니다. 자, 여기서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거는 0.86%예요. 자, 0.86%가 빠지면 지난달 저가를 깨게 됩니다. 그런데 코스피 200 지수는 1.09%예요. 1.09%. 그러니까 결국에는 코덱스 레버리지가 지난달 저가를 깬다라는 거는 코스피 지수도 지난달 저가를 깰 거기 때문에 1.09%가 내려야 되는 거예요. 0.86%가 내린다라는 거는 1.09%가 내린다라는 거죠. 근데 선물은 1%니까 상관이 없어요. 네. 자, 0.86%를 내리면 1.09%를 내려야 돼요. 근데 선물은 1%니까 1.09%를 내리면 어차피 만족합니다. 그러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. 근데 문제는 코스피 지수예요. 코스피 지수는 2.88%가 내려야 돼요. 네, 2.88%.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코덱스 레버리지가 0.86%를 내리면 코스피 지수는 2.88%를 내려야 만족합니다. 네. 따라서 0.86%를 하락하면 2.88%까지 빠져야 될 거예요. 자, 2.88%를 곱하기 2 해볼게요.
곱하기 2를 하면 얼마가 되느냐? 5.75%가 됩니다. 5.75%. 따라서 코스피 지수가 2.88%가 내리게 되면 반대로 곱버스는 5.75%가 상승해야 돼요. 따라서 곱버스의 가격은 얼마이어야 하냐면 지금 상태에서 5.75% 올라야 되는 거죠. 그럼 가격이 얼마냐? 2,792원이니까 2,795원 정도까지는 올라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앞으로 0.86%의 지수가 빠지면 곱버스는 5.76% 올라야 돼요. 5.76%. 무슨 말인지 되시겠죠? 예. 코덱스 레버리지가 0.86%가 빠지면 코스피 지수는 2.88%까지 빠져야 되고, 2.88%가 빠진다라는 거는 곱버스 입장에서는 5.75%가 올라가는 효과가 발생하기 때문에 최종 목표가는 2,795원이 됩니다. 2,795원. 이게 내일 지수가 1% 이상 빠지게 될 경우 발생할 수 있는 일입니다. 그래서 제가 <laughs> 생각하는 이번 달에 곱버스의 목표가는 한 2,800원 정도 되는 것으로 계산이 돼요. 2,800원 최대 가면 이 정도까지 가면 이제 만족하는 거죠. 더 가는 건 사실상 구조랑 상관이 없는 거예요. 예. 구조랑 전혀 상관없습니다. 2,800원을 가야 되는 거는 구조하고 관련이 있지만 2,800원을 넘어가는 건 구조랑 상관이 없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 지수가 1% 이상, 0.86% 이상 하락한다라는 거는 곱버스는 2,895원까지는 일단 들고 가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되니까요. 예, 한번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. 좋은 꿈 꾸세요.